코디하는 시간을 아끼세요. 강준현입니다. 네, 거두절미하고 시작할게요. 고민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평소에 제가 꾸미는 건 아니고 가끔 꾸미면 이런 식으로 입는 것 같아요. 옷은 그래도 좀 샀는데 코디를 못하겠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가끔 꾸미면 이런 식. 키는 백칠십사에 몸무게 육십삼. 스펙만 들었을 때는 옷핏이 기가 막힐 것 같은데 사진 한번 보시죠. 알겠습니다. 코디 사진이 더 많으면 정확한 피드백이 가능한데 사진을 많이 안 찍으시다 보니까 요 두 장밖에 없으시다고 합니다. gray tone on tone 코디가 진짜 쉽지 않은 무채색 코디거든요. 대표적으로 이지, 자, 카니에 웨스트, 카니에 웨스트를 떠올려 봅시다. gray 컬러 활용 되게 잘하죠. 닉네임이 너티아님이시거든요. 저 티입니다. 너티아님의 코디를 보면 street도 아니고 당연히 뭐 남친 룩도 아니고 애매합니다. 그래도 자신의 체형을 알고 팬츠를 select하시는 것 같아요. semi wide slim fit 정도로 돼 보이는 gray 데님을 매치하셨고 팬츠 select은 아주 좋아요. 하지만 outer, inner select이 잘못됐습니다. 나에게 맞는 팬츠를 찾았으면 상의의 밸런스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slim fit 팬츠를 입고 아우터가 오버핏이면 마른 체형이 더 말라 보여서 역효과가 납니다. 이럴 경우 semi loose fit 정도 되는 아우터를 찾아주시는 게 좋아요. 곧 있으면 봄이니까 뭐 trucker 자켓이라든지 crop한 기장에 좀 적당한 loose fit에 바람막이도 괜찮겠죠? 정사이즈 leather 자켓도 예쁘겠네요. 아, 팩트 체크. 나이키 신발도 저 look과는 어울리지 않습니다. 그래도 신어야겠다고 하시면 inner는 화이트, 그리고 아우터는 블랙으로 편하게 shoes랑 톤을 맞춘다 생각하면 돼요. 한층 더 안정적인 코디가 되겠죠? 저라면 그렇게 코디했을 거예요. 오버핏 항공 점퍼, gray 후드 집업. 그래도 포기 못하겠다 하시면 밴딩으로 된 제품이 요즘 되게 많아요. 꾸안꾸스러우면서 wide한 밴딩 팬츠, 블랙 컬러로 톤을 확 죽이는 거죠. 그러면 나이키랑 코디해도 예쁩니다. 답이 나왔죠? 너티아님은 핏이 참 예쁘시기 때문에 상의는 조금 더 슬림한 아이템으로 가도 됩니다. 편안한 블랙 wide 코튼 팬츠 같은 거 하나 소장하면 무채색 코디에 활용하기 정말 좋을 거고, 봄 시즌 얼마 안 남았으니까 두고두고 활용할 수 있는 기본템들 되게 많죠. 앞전에 말씀드린 뭐 trucker 자켓이라든지, 자, 기본 leather, 라이더 자켓 아닙니다. 싱글 leather, 이런 정사이즈 fit으로 구매하셔서 자신있게 fit을 드러내면서 예쁘게 코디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코디하는 시간을 아끼세요.
코디하는 시간을 아끼세요. 강준원입니다. 네, 거두절미하고 시작할게요. 장영태님, 소중한 제보 감사합니다. 고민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옷 잘 입고 싶은 직장인입니다. 키는 백팔십일, 몸무게 팔십팔, 웨이트를 꾸준히 하는 체형입니다. 평소에 추구하는 스타일은 편하면서 꾸안꾸 느낌을 제일 원하는 것 같아요. 제가 어떤 스타일이 잘 어울리는지, 어떤 핏의 제품을 입어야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요즘 아메카지에 관심이 가는데 잘 어울릴지도 모르겠습니다. 패션은 도전입니다. 천천히 아이템을 바꿔나가면 됩니다. 적응될 때까지. 오히려 웨이트를 해서 다부진 몸을 가진다면 아메카지 룩이 의외로 찰떡입니다. 데일리 룩 사진 한번 볼게요. 데일리 룩에서도 아메카지 컬러를 시도하는 게 보이죠? 방금 말씀드렸죠. 천천히 바꿔나가면 된다. 그린 니트에 블랙 팬츠 그리고 아디다스 슈즈. 크게 피드백 드릴 만한 코디는 아닌 것 같습니다. 워낙 데일리 코디다 보니까 슈즈를 아디다스 말고 로고 플레이 없는 깔끔한 슈즈면 오히려 더 예쁠 것 같습니다. 다음 사진. 이 코디는 되게 센스 있게 매치해 주셨어요. 그레이 후드 집업, 나이키 그레이로 톤을 맞추고 재간을 강조하는 거. 이너와 팬츠를 어두운 톤으로 잡아주면 한층 더 안정적인 컬러 조합이 됩니다. 아우터 예쁘네요. 다음. 컬러는 그린 tone on tone으로 예쁘게 입어주셨고 팬츠는 어둡게, 상의는 밝게 아주 좋아요. 이 코디를 아메카지 스타일로 입는다면 레이어드 베스트 같은 거 착용해주고 뭐 독일군 신어주면 아메카지 입문 느낌 물씬 나겠죠? 네, 다음 코디. 루즈 핏 블레이저 이너로 그레이 후드 집업을 착용해 주셨는데 후드 집업은 안 입는 게 훨씬 예쁠 거예요. 이너는 라운드 반팔 말고 U-neck 라운드 하나를 소장하세요. 블레이저 코디에 활용하기 진짜 야무집니다. 어중간한 남친 룩은 불호에 가까워질 수 있기 때문에 후드 집업과 저 선글라스 당장 빼주세요. 이런 느낌은 진짜 좋다. 진짜 캐주얼 수트의 정석. 본인의 핏을 잘 아시는 것 같아요. 어, 코트의 후드 집업은 무조건이죠. 캐주얼한 남친 룩, 아메카지보다 머리 스타일도 그렇고 지금 무드를 가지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이 코디는 보자마자 문제점이 컬러, 색감, 그리고 핏. 옐로우와 그레이는 최고의 조합이거든요. 수많은 브랜드에서도 컬렉션으로 보여줬고 증명된 컬러 조합이에요. 톤이 둘 다 밝으니까 붕 뜨는 겁니다. 몸도 좋으시고 반팔 벗고 가디건만 맨살에 입은 다음에 단추 하나 풀어주고 와이드한 벌룬 핏으로 쭈리 팬츠 매치해주면 이 코디는 살아납니다. 꾸안꾸안 섹시미로 가는 거죠. 팩트체크. 현재 머리 스타일이나 데일리 룩을 봤을 때 아메카지보다는 지금처럼 캐주얼한 스타일이 더 잘 어울립니다. 그래도 스타일을 바꾸고 싶으시면 머리 스타일, 그루밍, 아메카지 아이템을 천천히 하나씩 소장하면서 캐주얼 룩에 대입을 시키는 거죠. 피부도 웜 톤으로 보이는데 다크 브라운이나 뭐 네이비, 아니면 오렌지 컬러로 된 아이템도 추천드릴게요. 블랙 코디에 컬러 포인트 주는 코디도 한번 참고해서 시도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도움되셨으면 좋겠네요. 코디하는 시간을 아끼세요. 코디하는 시간을 아끼세요. 강준원입니다. 오늘 면봉 같네요. 바로 시작할게요. 키는 백팔십, 몸무게 육십팔. 오, 스펙 미쳤네요. 고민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옷을 잘 입고 싶은데 어떻게 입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어울리는 스타일이 어떤 스타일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코디 고민에 대한 공통점이 많죠. 하지만 디테일하게 들여다보면 사람마다 다릅니다. 데일리 룩 보겠습니다. 오, 잘생기셨습니다. 제이더블유님의 사진을 보자마자 명확한 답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컬러 활용하는 방법을 센스 있게 잘하십니다. 뭐 나에게 맞는 핏 그리고 스타일만 찾으시면 돼요. 꾸안꾸안 캐주얼 그리고 남친 룩, 캐트릿인지 스트리트인지 애매한 스타일, 정말 다양한 시도를 하신 것 같은데 끝까지 나에게 맞는 스타일을 찾지 못하면 코디 정체성을 잃어버릴 수도 있어요. 명확한 답변 먼저 드릴게요. 깔끔한 남친 룩으로 코디하는 게 더 잘 어울립니다. 제이더블유님은 컬러 활용을 잘 하시니까 남친 룩 스타일에 컬러 포인트 주는 코디를 시도해보세요. 팬츠 fit select도 너무 좋아요. 핏이 좋으니까 와이드 실루엣은 다리가 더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고, 다만 아우터는 조금 더 크롭한 기장에 소매 길이를 확인해서 코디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꾸안꾸룩 너무 좋다. 컬러 매치 환상적입니다. 버건디, 그레이, 베이지. 이너와 슈즈를 tone on tone으로 맞추고 그레이로 시선이 분산되지 않게끔 밸런스가 잘 잡힌 코디예요. 그레이 컬러에 시선이 더 가야 되는데 니트 디테일이 들어가서 균형 잡힌 안정감을 보여주는 꾸안꾸룩입니다. 좋네요. 이런 룩은 군더더기 없지만 슈즈는 조금 더 볼드한 제품으로 착용하는 게 예쁠 거예요. 야스히로 소장하신 것 같으니까 이 코디는 야스히로로 신어주세요. 이런 화이트 셋업 코디도 너무 잘 어울리는데? 거울샷 구도가 애매해서 그렇지 실제로 보면 되게 예쁜 핏이 나올 것 같거든요. 화이트 블랙 조화 아주 예쁘네요. 여름 코디 두 장이 있는데 이 목 늘어난 라운드 티는 제발 벗어주세요. 특히 여름이잖아요. 답답해 보입니다. 서머 코디만 봐도 이너티만 벗으면 섹시미 플러스 시원해 보이고 단추 두 개만 풀어주면 무조건 예쁩니다. 처음이 어렵지 적응되면 여름에 셔츠 입을 때 이너 안 입습니다. 팩트 체크. 사진만 봐도 답이 나왔죠? 남친 룩이 정말 잘 어울립니다. 디테일이 강한 아이템을 소장하셨으니까 버릴 수는 없잖아요. 예를 들어 이 팬츠에 코디할 때는 상의 톤을 확 죽이고 깔끔한 블랙 니트 같은 걸로 팬츠에 포인트를 주면 돼요.
이런 레이싱 자켓 코디도 제가 너무 좋아하는 아이템들끼리 매치를 해주셨는데 제이더블유님의 체형은 깔끔한 룩이 잘 어울립니다. 분위기가 확 살죠. 앞전에 말씀드린 셔츠 활용할 때도 섹시미 기억하고 코디해주세요. 컬러 활용도 되게 잘하시고 이런 분들이 코디까지 완벽해지면 세상이 불공평해집니다. 그래도 도움되셨으면 좋겠네요. 코디하는 시간을
아끼세요. 코디하는 시간을 아끼세요. 강준원입니다.
네, 오늘도 소중한 제보 감사합니다. 닉네임 무신사 탈출님. 저도 무신사 별로 안 좋아합니다. 무신사가 블랙 프라이데이만 하면 열받아 죽겠어요. 고민 들어보겠습니다. 이월에 전역하고 바로 복학합니다. 축하합니다. 저는 전역하고 복학하자마자 한 달 만에 휴학했어요. 찐따 돼가지고. 캐주얼 캠퍼스 룩을 주로 입는 것 같아요. 키 백칠십삼, 몸무게 칠십삼. 여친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체형 고민은 하체가 짧은 게 고민입니다. 그리고 옷핏이랑 재질 맞추는 게 제일 어려운 것 같네요. 데일리 룩 사진 보겠습니다. 다리가 짧은 게 컴플렉스니까 와이드 팬츠를 착용하신 것 같은데 maxi한 벌룬 핏은 더 짧아 보입니다. 차라리 일자 슬랙스가 훨씬 커버됩니다. 무채색 코디니까 사실 군더더기 없이 베이직한 캐주얼 룩이에요. 팬츠 컬러가 그레이인가요? 색감이 잘 안 보이는데 차라리 첫 번째 팬츠랑 매치했으면 훨씬 예쁠 거예요. 바지 핏은 겁나 예쁜데 maxi한 거 말고 저 정도 핏감 기억하고 매장 가서 입어보고 구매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이 코디도 너무 좋아요. 뭐 베이지 자켓, 팬츠, 이너, 화이트 모든 게 좋아. 근데 왜 뭐가 문제지? 일단 다음 캠퍼스 캐주얼 룩 이거죠. 첫 번째 사진이었나? 머리 가볍게 세팅하고 다니셔도 예쁘신데 어차피 전역을 했어도 모자를 쓰면 군인 같아 보이니까 그냥 벗고 다니는 게 스타일적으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 코디는 딱 좋습니다. 캐주얼, 캠퍼스 룩과 동떨어진 겨울 동네 야경 산책 룩이네요. 날이 추워서 목도리를 하신 거겠죠? 목도리는 빼시고 아우터를 착용해주세요. 후드티에 머플러는 매치가 아예 안됩니다. 다리가 짧은 게 콤플렉스면 붙는 핏은 무조건 피해야 하고요. 옐로우와 연청, 저도 좋아하는 색조합입니다. 이게 나에게 맞는 핏으로 코디하지 않아서 밸런스가 안 맞는 거예요. 저카라티에 와이드 연청이면 예쁘겠죠? 슈즈는 모르겠으면 에어포스 신어주세요. 캠퍼스룩 느낌으로 표현하신 것 같은데 색감 매치가 전혀 안 맞습니다. 매장 가서 직접 코디해드리고 싶은데 말로 하니까 한정적이네요. 차후에 기획해보겠습니다. 어, 팬츠만 봐도 슬림 핏인데 롤업까지 하셨어요. 더 짧아 보이겠죠? 그나마 가장 안정적인 컬러 조합이고 바지 핏이 문제네요. 예전 사진인 것 같은데 파마 잘 어울립니다. 역시 남자는 머리가 중요하다. 보라색이랑 레드 포인트는 쉽지 않은 조합입니다. 코디 잘 봤고요. 팩트체크.
자라 매장이나 domestic 브랜드 매장에 방문하셔서 semi wide fit 팬츠들을 하나씩 입어보고 일자로 툭 떨어지는 실루엣을 찾아주세요. 나에게 맞는 팬츠를 찾는 게 지금 가장 시급한 것 같습니다. 컬러는 연청 말고 어두운 컬러의 팬츠를 소장해주세요. 슬림해 보이니까. 이 코디 너무 예쁜데 뭐가 문제인지 아직도 모르겠어요. 이 룩에다가 그 베이지 나이키 신발이었나? 그거 신어보시고 첫 번째 착용하셨던 백을 한번 매보세요. 그리고 저한테 사진 한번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일단 전역 축하드리고요. 어두운 컬러 세미 와이드 실루엣의 팬츠를 소장하자. 땅땅땅. 코디하는 시간을
아끼세요. 코디하는 시간을 아끼세요. 강준원입니다.
오늘도 소중한 제보 감사합니다. 닉네임 스물다섯 살 옷가게 직원님. 닉네임부터 옷가게에서 근무하시는 것 같은데 스타일이 좀 남다를 것 같아서 기대가 됩니다. 고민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공공년생 스물다섯 살 대학생입니다. 키는 백칠십, 몸무게 육십이, 말랐는데 장근육이 있는 체형입니다. 코디 보완할 점 있다면 피드백 부탁드립니다. 지금 새벽이라 목이 좀 잠겼는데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할게요. 점점 단정한 룩으로 스타일을 바꾸고 싶은데 제가 그런 코디들에 약합니다. 데일리 룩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예상한 대로 감각이 뛰어납니다. 여기서 잠깐 꿀팁! 밀리터리 아이템을 코디할 때는 라임 계열에 가까운 옐로우 컬러 그리고 오렌지 컬러랑 잘 어울립니다. 핏이 너무 좋다. 뭐 나무랄 게 없는데 너무 이쁩니다. 셔츠 코디네요. 진짜 다 좋은데 생지나 뭐 카키, 채색 팬츠, 슈즈를 차라리 이너와 맞추면 조금 더 안정적인 밸런스를 보여줄 것 같아요. 셔츠와 맨투맨으로 레이어드를 하셨습니다. 팬츠는 카키, 그리고 슈즈는 에어포스인가요? 블랙으로 셔츠와 톤을 맞춰서 마무리를 준 코디 같아요. 반팔 셔츠 레이어드는 차라리 안 하거나 조금 더 긴 제품으로 레이어드하거나 롱 슬리브로 하는 게 더 예쁩니다. 사진이 좀 많아서 몇 개는 스킵할게요. 진짜 감탄한 룩이 있거든요. 이겁니다. 머플러에 컬러 포인트를 확실하게 준 코디예요. 시선이 가기 때문에. 팬츠는 딥한 생지 컬러로 안정감을 주고 아우터와 슈즈는 무채색으로 코디하셨어요. 이 코디는 진짜 개인적으로 백 점. 스타일을 바꾸고 싶어 하세요. 단정한 룩으로. 단정과는 제가 거리가 좀 멀어서 정확한 피드백은 어려운데 사진만 봐도 스타일을 천천히 바꾸려는 모습이 보이죠? 이거는 너무 좋은 반향이에요. 스타일을 바꿀 때 기존 데일리 룩에 원하는 스타일의 아이템을 천천히 입혀가면서 바꿔나가면 된다 라고 말한 적이 있어요. 이 코디만 봐도 블레이저에 후드티 그리고 일자 팬츠 시도하는 게 딱 보이죠? 안경까지 썼네요. 베이지 컬러 이너로 투톤을 맞췄으면 더 예뻤을 거예요. 내가 원하는 스타일을 바꿔나가는 시도는 너무 보기 좋아요. 깔끔하게 코디하는 건 세 가지 이상 사용하지 않는 거 중요하고요. 두 가지 컬러가 베스트. 아이템 디자인은 심플하게, 제품의 가벼운 디테일로 포인트를 주고 심플한 백이나 에이씨씨로 포인트를 주면 됩니다. 로우 워커 하나 소장하세요. 닥터 마틴 같은 거 두고두고 활용하기 좋습니다. 도움되셨으면 좋겠네요.
코디하는 시간을 아끼세요.